어, 이 차를 실제로 보면 딱 이런 생각이 들 겁니다. 이게 정말 제네시스 맞아? 이천이십육 년형 제네시스 지브이오십은 지금까지 우리가 알던 제네시스의 이미지를 한 단계 더 끌어올린 모델이자 프리미엄 컴팩트 SUV 시장의 판을 바꾸려는 야심작입니다. 오늘 카어 포인트에서는 이 지브이오십이 과연 왜 이렇게 주목받고 있는지, 디자인부터 성능, 실내 감성, 그리고 가격까지 하나하나 제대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먼저 외관부터 보면 지브이오십은 첫인상에서부터 굉장히 공격적이면서도 세련된 느낌을 줍니다. 기존 지브이 라인업의 디자인 디엔에이를 유지하면서도 훨씬 젊고 역동적인 실루엣을 갖고 있습니다. 두 줄로 이어진 쿼드램프는 이제 제네시스의 상징이 되었는데 이천이십육 지브이오십에서는 더욱 얇고 날카롭게 다듬어져서 미래적인 인상을 줍니다. 전면 crest 그릴은 크기는 적당히 유지하면서 내부 패턴을 입체적으로 바꿔 고급감을 극대화했고 주간 주행등과 자연스럽게 이어지는 모습이 굉장히 인상적입니다. 측면으로 이동하면 쿠페형 에스유브이를 연상시키는 roofline이 눈에 들어옵니다. 컴팩트 에스유브이지만 비율이 정말 잘 잡혀 있어서 작아 보이지 않고 오히려 탄탄하고 꽉 찬 느낌을 줍니다. 캐릭터 라인은 과하지 않게 정제되어 있고 이십 인치 대형 휠과 조합되면서 스포티함을 강조합니다. 후면 디자인 역시 깔끔합니다. 얇게 이어진 테일 램프와 넓은 차체감이 어우러져서 안정적이면서도 프리미엄 에스유브이다운 존재감을 확실히 보여줍니다. 전체적으로 지브이오십은 젊은 제네시스라는 표현이 정말 잘 어울리는 외관을 갖고 있습니다. 이제 성능 이야기를 해보죠. 이천이십육 제네시스 지브이오십은 다양한 powertrain 옵션을 제공할 가능성이 높은데 기본 모델에는 최신 이 점 오 터보 가솔린 엔진이 탑재되어 약 삼백 마력에 가까운 출력을 보여줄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 정도면 도심 주행은 물론 고속도로에서도 여유로운 가속감을 충분히 느낄 수 있습니다. 여기에 팔 단 자동 변속기의 세팅이 굉장히 부드러워서 스포츠 주행과 편안한 cruising을 모두 만족시키는 성격을 갖고 있습니다. 또 하나 주목할 점은 전동화 옵션입니다. 이천이십육 년형 지브이오십에서는 마일드 하이브리드 혹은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그리고 완전 전기차 버전까지 고려되고 있습니다. 특히 전기차 버전이 출시된다면 제네시스 특유의 정숙성과 즉각적인 토크가 결합되어 주행 질감에서는 경쟁 모델들을 한 수 위에서 압도할 가능성이 큽니다. 서스펜션 세팅 역시 편안함을 기본으로 하면서도 코너에서 차체를 잘 잡아주는 균형감 있는 성향을 보여줍니다. 편안한데 운전이 재미있다 라는 말을 딱 떠올리게 하는 주행 감각입니다. 실내로 들어오면 역시 제네시스라는 말이 절로 나옵니다. 지브이오십의 실내는 동급 에스유브이에서는 보기 힘든 고급 소재와 디테일로 가득 차 있습니다. 대시보드에는 부드러운 가죽과 real metal, wood trim이 조화를 이루고 있고 촉감부터 시각적인 만족감까지 모두 챙겼습니다. 가장 눈에 띄는 건 panoramic 디스플레이입니다. 계기판과 인포테인먼트 화면이 하나로 이어진 대형 디스플레이는 선명도와 반응속도 모두 뛰어나고 운전 중 조작도 굉장히 직관적입니다.
센터 콘솔 디자인도 매우 깔끔합니다. 불필요한 버튼을 최소화하고 다이얼 타입 변속기와 터치 컨트롤을 적절히 배치해 미래적인 분위기를 연출합니다. 시트는 착좌감이 정말 훌륭합니다. 장시간 운전에도 피로감이 적고 통풍과 열선, 그리고 고급 모델에는 마사지 기능까지 제공될 가능성이 큽니다. 이열 공간 역시 컴팩트 SUV 치고는 상당히 여유로운 편이며 legroom과 헤드룸 모두 성인 탑승자도 충분히 만족할 수준입니다. 트렁크 공간도 실용적입니다. 기본 상태에서도 일상적인 짐을 싣기에 충분하고 이열 시트를 폴딩하면 캠핑이나 여행에도 전혀 부족함이 없습니다. 여기에 최신 ADAS, 즉 첨단 운전자 보조 시스템이 대거 탑재되어 고속도로 주행 보조, 차로 유지 보조, smart cruise control 등이 기본 혹은 선택 사양으로 제공됩니다. 안전과 편의성 모두 놓치지 않은 구성입니다. 이제 가장 궁금해하실 가격 이야기입니다. 이천이십육 제네시스 지브이오십의 예상 가격은 국내 기준으로 약 육천만 원대 초반부터 시작해 옵션과 powertrain에 따라 칠천만 원대 중후반까지 형성될 가능성이 큽니다. 독일 프리미엄 브랜드의 동급 모델과 비교하면 가격 대비 제공되는 고급감과 사양은 상당히 매력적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특히 제네시스 특유의 서비스와 보증 프로그램까지 고려하면 가성비라는 표현이 전혀 어색하지 않습니다. 정리해보면 이천이십육 제네시스 지브이오십은 단순히 작은 제네시스 에스유브이가 아닙니다. 디자인, 성능, 실내 감성, 가격 경쟁력까지 모두 균형 잡힌 모델로 젊은 소비자와 프리미엄을 동시에 원하는 고객층을 정확히 겨냥하고 있습니다. 만약 너무 크지 않으면서도 제대로 된 럭셔리 에스유브이를 찾고 있다면 지브이오십은 분명히 리스트 최상단에 올려야 할 차입니다. 앞으로 실제 도로에서 이 차를 더 자주 보게 될 날이 정말 기대됩니다. 카어포인트였습니다.